이번 선시는 일생을 수행자로 산 조선의 선승 함허득통의 임종게입니다. 고요하고 텅 비어 본래 한 물건도 없으니 신령스러운 빛은 눈부시게 온 누리를 비추네. 저 삶과 죽음을 받을 몸과 마음 이제 없거니 가고음에 전혀 걸리는 것이 없네. 임종게 다면공적 본무일물 영광혁혁 통철시방 갱무신심 수피생사 거래왕복 야무가애. 여기서 다면은 물이 고인 듯 고요한 모양, 혁혁은 불꽃 따위가 눈부시게 타거나 비치는 모양을 말합니다. 통철은 환히 비치는 것을, 가해는 진로를 방해하는 것을 말하죠. 일생을 수행자로 산 함허의 임종게라는 점에서 우리는 유심히 이 시를 보아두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본래 우리의 마음, 그 자리는 고요하고 텅 비어 형체나 흔적이 없죠. 오직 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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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 거울뿐입니다. 이구 영광혁혁 통철시방, 함허가 도달한 이 마음 거울의 경지입니다. 오직 거울, 그 텅 빈 자리에서 불꽃도 아닌 불길이 활활 타올라 온 누리를 꿰뚫고 있습니다. 함허의 마지막은 이렇게 영롱한 사무침이었습니다. 그것은 그의 평생 수행의 마무리였죠. 이후로는 다시 이 마음이 나고 죽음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아 가고 오고 오고 감에 티끌 하나 걸리지 않는 그런 경지에까지 이른 것입니다.
고요하고 텅 비어 본래 한 물건도 없으니 신령스러운 빛은 눈부시게 온 누리를 비추네. 저 삶과 죽음을 받을 몸과 마음 이제 없거니 가고옴에 전혀 걸리는 것이 없네. 함허득통의 임종게였습니다.